서울지방중소벤처기업청이 19일과 20일 양일간 정부과천청사 내 입주기관 직원을 대상으로 전통시장 제품 판매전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의 슬로건은 정부과천청사 입주기관과 가치 사는 행복한 전통시장으로 코로나19 피해를 입은 전통시장 상인들의 매출 증대를 위해 마련됐습니다.
코로나라든지 또 홍수 피해로 힘들었던 전통시장 상인들을 위해서 저희 과천청사 입주기관 직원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제품을 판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그런 행사입니다. 고객들이 쉽게 구매해서 먹거나 또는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 위주로 저희들이 구성을 했습니다.
서울지방중소벤처기업청, 정부과천청사관리소, 중소기업유통센터, 전통시장 특성화 사업단 등 유관기관과 함께한 이번 행사에는 서울지역 관내 특성화 사업 참여시장 5개소가 참여했습니다. 판매장 여건상 조리가 불가능한 상황을 고려해 매장 외 판매가 가능한 품목으로 구성했고, 판매전 개최 취지에 따라 판매전 기간 동안 발생한 판매 수익은 별도의 수수료 공제 없이 전액이 참여 업체에게 돌아갔습니다. 정부과천청사 고객안내센터 출구 앞에서 개최된 이번 판매전은 정부청사 입주기관 직원들의 많은 이용으로 코로나19 등으로 피해를 입은 전통시장이 더욱 활성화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